지방의원들의 해외 연수, 이번에는 항공료 부풀리기 의혹이 터졌습니다.
비용을 과다 계상하고 그 과다 계상한 만큼의 비용을 다른 경비에 썼다. 절반에 가까워.
400여 건이 적발이 됐고 충북에는 이 중에 30여 건.
사실은 의원들은 알 수가 없고 또 예산을 집행하는 공무원 입장에서도 그걸 일일이 하나씩 대조하는 경우는 실질적으로는 거의 많지 않다.
여행사, 직원, 의원님.
공무.
이 3자가 업무상 배임의 공범이 되겠죠.
범죄자를 만들겠다고 하시면 이런 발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현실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장 재미있고 가장 속 시원한 명품 시사 토크를 지향하는 리얼토크 한판입니다. 뭔가 배우러 가는 건지 관광지에 놀러 가는 건지 지방의원들의 해외 연수 그동안 논란이 돼 왔는데요. 이번에는 항공료 부풀리기 의혹이 터졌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꼭 가야 되는 건지 이참에 아예 없애버리자라는 의견도 있을 정도로 여기저기서 의견이 분분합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지방의회 해외 연수 오늘 두 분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최용현 변호사, 박정희 전 청주시 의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소 불편한 한판이 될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전직 검사와 유경험자인 <laughs> 전직 시의원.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불편한 거 없습니까?
전혀 불편한 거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용의자.
용의자.
용의자. 아직 형, 뭐 저기.
전혀 불편한 게 없습니다.
이거 소급 적용하고 이러면 이거 잘못하면 아니에요?
아니, 막 깨끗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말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본격 토크 출발합니다. 터질 게 터졌다. 해외 연수 항공료 부풀리기 의혹입니다. 이게 지금 도내 10개 시군의회, 충북도의회까지 해서 경찰 조사받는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변호사님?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 국민권익위에서 전국 지방의회 지난 3년간의 뭐 국외 출장이라고 해외연수 등 국외 출장 900여 건을 조사를 해서 점검을 했는데 그 결과 거의 절반에 이르는 숫자에서 항공료를 부풀려서 비용을 과다 계상하고 그 과다 계상한 만큼의 비용을 다른 경비에 썼다.
예.
이렇게 해서 사용했다는 혐의가 밝혀져가지고 전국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었죠.
아. 예, 예.
우리 충북도 같은 경우는 그중에 충북도의회와 충주, 음성, 요 시군의회 빼고 나머지 9개 시군의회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역 경찰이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어떤 언론 지면을 보면 충청북도 의회가 포함이 됐다는 것도 있고, 뭐 빠져서 9개만 있다. 여하튼 간에
포함됐다는 것 같아요. 예.
포함된 걸로 알겠습니다.
예, 지금 이런 상황이고, 국민권익위에서 900여 건 조사했는데 400여 건 전국적으로 400여 건이 적발이 됐고 충북에는 이 중에 30여 건.
저희 절반에 가까워.
뭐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상당수가 대부분 이렇게 해왔다는 그런 얘기인가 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저 사실은 이 보도를 보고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저도 상임위원장을 제가 한 4년에서 그 국외 출장을 저희가 4번을 제가 기획을 해봐갖고 활동할 때 저는 총 14년 했는데 그중에 이제 4년을 제가 상임위원장을 활동을 했어요.
지금 지방의원 활동 몇 년 하셨죠? 14년. 예, 예.
할 때 그러면 상임위원장 주도로 해서 의원들과 협의를 해서 여행사랑 서너 군데를 추천을 받아서 서너 군데 여행사에게 견적을 받습니다.
예. 예.
견적을 받아서 그 일정과 그 비용이 가장 적당하다는 데를 저희가 컨택을 해요.
예.
그럼 그 컨택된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시의회 같은 경우는 제가 기준으로 볼 때 한 최대 지원해 주는 게 250만 원 정도예요.
1인당.
1인당.
예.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자부담, 우리 의원들이 직접 자부담을 내서 그 돈을 쓰고 또 거기 현지에서 쓸 공통경비를 또 별도로 걷습니다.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쓸 돈은 걷기 때문에 이렇게 뭐 항공권을 부풀렸다고 하는 경우를 저는 이 보도를 봐서 알았고, 사실은 의원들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나 뭐 우리 공무원들도 그런 경우 있겠죠.
예, 예. 오.
왜냐하면 여행사에서 우리가 항공료나 준 돈에서 여행사에서 그 소위 말하는 항공사에다 똑같은 돈을 줬는지는 그거를 저희는 확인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부풀려졌는지 안 부풀려졌는지 저는 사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면상의 언론 보도 보면은 변호사님, 예를 들어서 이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비행기 요금이 100만 원인데 120만 원으로 책정을 해가지고 20만 원 좀 딴 데 썼다라는 얘기처럼 저는 들렸거든요.
예. 예. 그렇죠. 항목, 쉽게 말씀드리면 항목 유용일 거라는 거예요, 혐의가.
항목 유용.
그러니까 비행기 비용 같은 경우는 정상으로 딱딱 나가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도 아무런 문제는 없어요. 그 액수는 나중에 문제될 수 있지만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100만 원을 잡아놨는데 실제 들어간 건 70만 원이면 30만 원씩 쭉 빼면 한 뭐 300만 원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이것을 예를 들어서 가서 식사비나 이런 거를 경비에서 지출하는 건 정당하잖아요. 근데 계상하지 못하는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지.
그렇죠.
예를 들어서 식사 중에 술을 많이 먹게 되거나 아니면 2차를 갑자기 가게 되거나 아니 그렇죠.
아, 오버된 뭔가 다른 것.
아니면 의원님들한테 기념품이라도 뭐 10만 원, 20만 원짜리 기념품을 이거를 계상할 수 없어.
아,
나중에 경비 처리해서.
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 과다 계상된 항공료만큼 이쪽 비용을 지출했다.
예.
이런 식의 혐의인 것 같아요. 제가 추측키는.
이게 지금 현재 조사 중이기 때문에 의혹인 부분인데 지금 이런 내용인 거를 이전에 경험했던 적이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권익위에서 이런 조사를 잘해서 사실 이런 잘못된 부분에서는 개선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예. 예.
사실은 제가 활동할 때 당시를 정확하게 비교를 해주면 사실은 항공료가 얼마가 갔는지 이 세세히 다 확인하지 못합니다.
예.
저희는 총 견적서를 보고서 하기 때문에 특히 왜 그러냐면 사실은 저희가 여행사 컨택하려면 2달 전, 석 달 전에 얘기를 합니다.
아, 아. 예.
그럼 또 항공료가 또 어떻게 변동될지는 몰라요.
예, 예.
항공료 일일이 세세히 이게 뭐 얼마 받고 얼마 받고 이건 모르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총 견적서에서 나간 비용이라 생각하지. 그래서 그냥 대략 항공료는 얼마, 예? 뭐 숙박비 얼마, 뭐 식비 얼마 이렇게 나간다고 해서 그렇게 전액금을 돈을 주지 일일이 하나하나 이게 항공료가 얼마가 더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내용에서는 사실은 의원들은 알 수가 없고 또 예산을 집행하는 공무원 입장에서도 그걸 일일이 하나씩 대조하는 경우는 실질적으로는 거의 많지 않다.
아. 의원들은 잘 모른다라는 <laughs> 얘기네요.
아니 이거를 알 수 있는 의원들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있으신 분은 대단하신 분이지만 회계사 출신분도 오시면 이런 부분 하나하나 가리지 않습니다. 예.
근데 신문 지면상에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은요, 변호사님. 이렇게 확인만, 비행기 요금 확인만 해봐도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확인이 좀 어려워요.
자, 저는 세 가지 가능성이라고 봐요.
세 가지 가능성.
여행사가 항공료를 부풀려서 과다 청구했다. 이러면 무슨 죄? 여행사의 단독 사기범이죠. 그렇죠?
<laughs>
이럴 가능성이고, 첫째 이럴 가능성이고, 그 다음에 의회 직원, 담당하는 의회 직원이 다른 경비에 사용할 목적으로 아니면 자신이 삥땅, <laughs> 속된 말로 삥 빼돌릴 생각으로 했다.
예.
이러면은 여행사와 협작했다라고 그러면 여행사와 이 담당 직원이 업무상 횡령이나 업무상 배임이 되겠죠. 다른 곳에 쓰려고 항목 유용이건 자신이 빼돌렸건.
예. 예. 세 번째.
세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여행 기획서를 만들고 정산을 하고 할 때 직원이 다 해요? 아니죠. 의장이 뭐 의회 단체면 의장이거나 아니면 상임위가 가면 상임위장이거나 아니면 뭐 소수가 간다고 그러면 대표 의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검토해야지.
그분이 결재를 하겠지.
그렇죠.
그리고 항목을 이렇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하고 직원이 보고를 했겠지.
그렇죠.
이러면 3자가 여행사, 직원, 의원님 이 3자가 업무상 배임의 공범이 되겠죠.
예. 공무.
과연 근데 그러니까 첫 번째 가능성은 거의 전무예요.
오. <laughs> 아하.
담당 직원이 있으니까. 근데 담당 직원이 그럼 임의로 그렇게 했다? 그럴 가능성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하.
의회 의원님들은, 대표 의원님들은 몰랐다.
예.
그거는 쉽게 납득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보실 게 아니라 제가 자꾸 범죄자를 만들겠다고 하시면 이런 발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나 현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선택한 여행사들한테 이런 일정으로 견적을 내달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럼 견적을 받아온 것 같고 의원들끼리 스스로 또 판단을 합니다. 그럼 결정된 거예요.
예. 예.
그럼 거기에 항공료가 얼마나 냈지 거기에 다 돈이 있어요. 그럼 그 돈은 나갔다고 생각을 하지 거기서 돈을 뭐 이쪽에다 돈 얼마 더 주고 덜 받고 이런 개념은 없다는 얘기죠. 저희 의원들 같은 경우는 나가는 돈 전 큰 파이만 알고 그 파이에 따라서 시에서 지원하는 돈 그리고 내가 자부담할 돈 이렇게 내서 나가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하나하나 따질 수는 없고 또 우리가 견적서를 낸 업체 중에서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하는 것에 대해서는 또 우리는 선택했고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에서는 저희가 뭐 여행사 보고 일일이 이걸 어떻게 하라 이렇게 하라 관여하지는 않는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박 의원님, 박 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를 들어서 여행사에서 나오는 견적서가 있어요.
예.
거기 항공료도 있고 식대도 있고 뭐 가이드비 다 있잖아요.
예.
단지 근데 그것을 당연히 부풀리지. 왜 자기 수익이 남아야 되니까 수익까지 계산을 했죠.
여행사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수익까지 계산한 게 과대 포장됐다, 과대 계산됐다라고 해서 그걸 국민 권익위에서 과연 문제 삼았겠어요?
아.
그건 당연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연히 수익까지 플러스 시켜서 내가 견적서를 놓는 건데 이거를 문제 삼는 게 아니겠죠, 설마.
아하. 문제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지금 방송에 나왔듯이 제천시에서 우리는 부풀리기 다 관행인 줄 알았다.
문제 그 포인트가 아니다. 예, 제천시의회는 예, 인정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자기가 이분은 알고 한 거예요.
아하.
근데 저희가 제천시 같은 제가 볼 적에는 전체 의원이 뭐 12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이 갈 거라고 보고요.
예.
청주시의회 같은 경우는 상임위별로 가거든요.
예. 상임위원회 별로.
상임위별로 가기 때문에 상임위에서 의원들과 충분히 논의해서 여행사를 선택을 해서 견적을 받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일일이 뭐 이 부풀리기 했는지 아닌지 내용에 대해서는 알지는 못하고요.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공무원 여비 규정에 따라서 여비 기준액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2003년도 이후에 그 금액이 변동이 안 됐어요.
2003년 이후?
2003년도 이후에.
그럼 이제 22년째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22년째 똑같은 금액이다 보니까 2003년도에는 그 돈이면 갈 수 있던 거를 지금 2025년은 다 개인 자부담을 가야 되는 거예요.
못 가.
그러니까 돈이 모자라는 거예요, 항상.
아하, 아하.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고요. 제가 아까 정치 생태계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예.
정치 생태계, 모든 생태계의 제 하층민이 기초의원들이에요.
<laughs> 정치 생태계의 최하층민.
예? 생태계에서, 아니, 국회의원들은 가는 거, 이분들은 100% 다 지원받습니다. 다. 예?
아, 왜 기초의원만 갖고 그러냐?
이런 거 국회의원들, 그리고요, 도의원, 시의원 비용이 또 틀려요. 비용 내주는 게.
그래요?
자, 박정희
예, 자, 또 하나 있습니다.
또 하나 있어요, 뭘?
의장, 부의장은 또 틀려요, 금액이.
그거 더 많아요?
많죠?
거기 왜 더 많아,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한 <laughs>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 보고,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부분, 저는 사실은 이 항공료 부풀리기 얘기를 들고, 야, 이런 게 있었어? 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실 제가 최소한 청주시의회에서는 이걸 갖고서 뭐 항공료를 더 올려서 이걸 갖고 우리가 그 현지에서 돈을 더 썼다? 뭘 다른 거 썼다? 이런 경우는 전혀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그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세 가지 가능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박정희 의원님 말씀도 들어보니까 세 가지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여행사에서 당연히 항공료, 식대, 경비부 다 처리하는데 이거를 자신의 이익을 붙여서 청구를 해서 그 돈을 받았으면 여행사가 정상적으로 받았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일이에요.
예.
여행사도 수익을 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자료를 조작해서 여행사도 더 받아냈다? 그럼 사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돈이 여행사한테 사실 안 가고 의원님들의 경비 다른 항목에 추가돼 있다. 이러면 누군가 잘못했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과다 계산을 했고 여기는 없는 것처럼 만들어놨던 거지. 부적절한 비용에 썼던 것을 없는 식으로 만들어놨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아,
그게 의회 직원이 단독으로 한 거냐?
예,
아니면 대표, 아까 대표의원이라고 할게요. 그 주관하는 그 대표의원님도 여기서 알면서 묵인해 준 거냐.
예, 네네. 아하.
이것이 수사의 핵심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지금 이제 방향이 그렇게 갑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권익위에서 조사된 내용에 대해서 성실하게 조사를 받아서 그런 부분에서 부풀리기 위해서 그렇게 그 추가적 이득을 받은 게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정말 정말 개선시킬 수 있고 또 엄벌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박 의원님의 전 경험을 여쭤보려고 했는데 묻지 않아도 이미 줄줄줄줄 <laughs> 이전 내용들을 다 얘기를 해줘서 어떤 내용인지 알겠고 잘못된 제도라면 고쳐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
예, 예. 아, 그럼요.
그러나 억울한 부분도 있고 아까 말씀 중에 잠깐 나왔습니다마는 의회 사무국 직원이 만약에 뭘 잘못했다면 배임이나 횡령 뭐 이런 혐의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만약에 직접적인 수혜자라고 불리는 해당 의원에게는 이 의혹이 혐의로 드러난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까?
횡령, 그렇죠. 마찬가지로 그 여행사하고 해당 직원하고 그 대표의원, 최소 대표의원 정도 그걸 총괄하는 기획하고 정산했던 의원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분이 항목 유용됐다는 사실을 알았다.
예.
직원을 통해서 이 항목을 이렇게 이렇게 전가시켰습니다라는 걸 알았다고 하면 마찬가지 업무상 배임 혐의를 질 수밖에 없겠죠.
아.
말씀하신 대로 제천시 의회 같은 경우는 입건이 됐고요. 그렇게 발언을 한 게 있기 때문에 했고 지금 타 의회 같은 경우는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마 어떤 배임 혐의까지 해서 입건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사실은 이거를 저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알고 했다고는 저는 의원들이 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뭐 그 내부적으로 여행사에서 어떻게 썼다고 그런 것들을 뭐 의원들이 알고 또 집행부 공무원들이 알고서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기 때문에 지방의원들 해외에서 국외연수가 필요한 거냐 꼭 가야 되는 거냐라는 논의가 계속해서 저희도 이 방송에서 몇 번 했죠.
그렇죠. <laughs> 예.
나오는 거거든요. 두 번째 주제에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지방의회 해외 연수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입니다. 저희가 언론상에서 여러 번 확인을 했는데 추태라는 단어가 <laughs> 써져 있는 일들이 많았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되냐? 비행기, 추태,
그다음에 가이드한테 갑질도 하고 의원끼리 싸우기도 하고, 그렇죠?
호텔에서
<laughs>
아니 뭐 수해가 나서 난린데도 꼭 뭐 계획이 됐던 건 꼭 이렇게 아니 의원들 박 의원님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해외 연수 이렇게 목매는 이유가 뭡니까? 뭔가 예.
일단은 이런 뭐 의원들의 그 문제적인 것들은 개개인의 어떤 역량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연수 논란 자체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희가 어떤 제도가 생기면 그 제도를 잘 활용해서 모범을 답안을 찾아야 맞는 거지 제도에 악용하는 사람들의 일부의 그런 악용 때문에 제도 자체를 없애겠다 그러면 사실은 더 큰 그 발전을 저해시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벤치마킹, 해외 벤치마킹을 통해서 사실은 조례라든가 또 우리 관련 조례 변경이라든가 또 새로운 조례를 만들고 제정하고 개정하는 것들이라든가 또 정책 발굴은 사실은 저의 사례를 보면 해외 한 번 갔다 오면 한 개 이상은 갖고 오는 것 같아요. 의원들도 생각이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런 좋은 사례도 많이 있고요.
아,
근데 대부분의 의원들은 가셔서 또 거기서 또 배우시고 또 우리나라에는 어떤 것이 필요하신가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 사실은 해외 연수를 통해서 의원들 상호 간에 또 정보 교류도 많이 하고 또 특히 청주시 같은 경우 모범 사례라고 보여지는 게 뭐냐면 각 부서별 팀장들을 모시고 가요.
실무자들.
실무자들을 모시가는 이유가 실무자들 왜 그러냐면 만 해고 갔는데 의전만 갔는데 지금은 실무 집행부 공무원들을 좀 실무부서 분들을 모시고 간단 말이에요.
아, 집행부의 실무자들. 예전에는 의회 사무국 직원들하고 대동해서 의전 받고 이렇게 했는데. 아, 그렇군요.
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서로 견제하는 거예요.
예.
의원들이 해외 가서 이들이 잘하나 못하나 집행부도 보고 있는 게 사실이고 또 의원들도 집행부 공무원들 따라오시면 모든 행동가지나 모든 것들을 더 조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아,
이 어떤 사업의 내용에 대해서 야, 이런 것들은 청시 어떻게 가면 좋겠나 서로 그 정보 공유도 되기 때문에 그런 모범적인 사례로 우리 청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외 연수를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러네. 아, 예.
왜 지방의원님들이 그렇게 욕먹어서도 왜 해외 연수?
목을 매냐?
이거 목을 매냐?
예.
그건 첫째는 물론 자부담 부분이 있겠지만 기본 경비는 다 공짜잖아요.
아, 세배로 지원 받으니까.
국가에서 세금으로 다 지원을 해주니까는 두 번째는 이제 선거 승리했잖아요.
네. 두 번째는
뭔가 전리품.
아,
의원으로서의 특권을 넘어 당연한 권리. 이렇게 인식하는 것 같아.
보상 같은 거.
만약에 자기 임기 4년 내에 두 번 정도 못 가면 나 바보 취급당한다. 혹시 그리고 의장이나 상임의장이나 이런 원내대표가 이런 거 추진 못하면 무능력하다고 찍힌다.
어허. 아하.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욕먹어도 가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욕먹어도 간다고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이제 그 지방의원도 사실은 누릴 수 있는 하나의 권한이잖아요. 이거 좀 뭐 국회의원들 특권 얘기하는데 사실은 지방의원한테 줄 수 있는 약간의 특권이라고 보는데 사실은 지금 이런 그 우리 시민들의 따가운 눈총 때문에 사실은 이제 가시는 비율이 예전에 들어 제가 2010년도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의원들이 가셨어요. 근데 지금 올해만 해도 청주시 같은 경우도요, 가시는 확률이 70% 이하로 떨어졌어요.
예, 예, 예. 아.
왜냐면 시민들이 이렇게 따갑게 보시니까 차라리 뭐 이거 내 돈도 내고 가지만 이거 얼마 지원받지 못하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자료 뽑아왔습니다.
<laughs> 자료를 뽑아왔어요.
그 해외 연수 갈 때 정확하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준으로 저희가 지원을 받으면 216만 4천 원을 받아요.
네.
지방의원들이, 기초의원들이. 그리고 의장하고 부의장하고 도의원들은 275만 3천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유럽 같은 데 가려면 자부담은
소고기 먹구나. 예. 일반 의원들은 돼지고기 먹고 여긴 소고기 먹고.
그러니까 60만 원 정도 차이가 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최대 받는 비용이 이거예요.
아.
이건데 이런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따가운 시선 이런 거고 또 이거에 대한 사실은 의원들도 개개인이 그랬거든요. 아우 이거 안 가 말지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듣고 싶지 않다 이래서 점점 더 안 가는 추세가 많아지는데 사실은 저는 제 사례로 봤을 때는 가서 많은 것들을 배워서 우리 시에 접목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 발굴하는 것에 대해서는
음.
의회 자체도 그러니까 의원님들 개개인적으로 안 간다는 분들도 있지만 음성인가 거기는 아예 의회 자체에서 안 간다면서요.
좀 찬성. 네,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걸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사실은 뭐 200여만 원 받고 유럽 같은 데 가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자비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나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것도 어차피 세금이고 돈이니까 그런데요.
불가능하죠.
지금 음성군 의회 말씀하셨잖아요.
가는 것만이, 해외 연수를 가는 것만이 답이냐라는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사례를 보여준 게 음성 9년째.
그렇죠. 네.
지금 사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일들도 몇 분이면 손가락 몇 개만 까딱까딱하면 지금 바로 알 수 있는 이런 <laughs> 꼭 가야 되는 게 맞나?
지금 말씀 잘하셨어요. 의원님들이 그 해외 연수를 가는 이유가 뭐죠? 목적이 뭐예요?
선진지 견학 가서 좋은 거 받아오려고.
그렇죠.
벤치마킹하고 정책 발굴하는 거죠.
정책 역량 늘리라는 거 해외 견문 통해서 정책 역량을 뭐 제고시키겠다는 건데, 첫째
예.
그렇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데는 의원님들이 아니잖아요. 그 행정부 공무원들이고 전문가들이잖아요. 오히려 정책 역량을 극대화하기 필요한 거는 그 담당 공무원들이거나 전문가들 그룹이거든요.
예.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고, 두 번째는 역량 강화라고 그러는데 일주일이나 열흘 가서 한 반나절 정도 그 해당 지역 해당 뭐 둘러봐요.
맞아요. 잠깐 보죠.
이걸로 정책 역량이 제고가 될까요? 세 번째는 아까 말씀 잘했듯이 해외 근무는 왜 필요해?
아하.
근데 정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인터넷이 발달됐고 통신이 발달됐기 때문에 거기서 자료 요청하면 돼.
너무, 너무 잘 돼 있, 예.
자료 요청하면 돼. 현장에 갈 이유는 딱 하나예요. 충분히 검토해보고 다 해봤는데 현장 가서 한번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최종적으로.
느낌도 필요하고.
그때서 가는 거죠.
아하.
그렇기 때문에 정책 해외 견문을 통해서 정책 역량 강화 이런 목적으로 해외 연수 간다? 이건 앞뒤 말이 전혀 안 맞는 말 같아요.
그러나 해당 의원들 입장에서도 좋은 지역에서의 좋은 사례를 보고 듣고 느끼고 우리 지역에 어떻게 접목할 건지를 확인하는 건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발굴하고. 아, 뭐 하여튼 이 사람이 좋아 보여서 하는 행동 다 마음에 들고 싫은 사람은 행동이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똑같은 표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런 거예요?
사실은 그 지방의원들이 가셔서 그분 다 개개인의 역량인데 가서 정말 하나하나 꼼꼼 배우고 메모하면서 이건 우리 시에 어떤 접목을 할까 하시는 그 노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개중에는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좋은 사례들을 발굴해서 하나를 정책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하나의 조례를 만든다면 그게 우리 시민들한테는 더 큰, 지금 말씀하셨던 1인당 216만 4천 원 주는 그 돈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방자치법이라든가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따라서 이 국외연수를 가게 해놨어요.
훨씬. 네. 예, 예.
이게 법이란 말이에요. 그 법을 통해서 의원들의 역량을 더 키울 수 있는 방향을 찾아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가서 엉뚱한 짓을 아니 그렇지 못한 의원들이 있어요.
아니, 잠깐만.
근데 그분들 때문에 이거 전체 자체를 하지 말아라는 거는
예, 예. 안 된다?
제가 저기 지방의원들 해외 연수 문제 나올 때 이 대안 문제로 얘기할 때 그런 말도 한 적이 있어요.
불합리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쓰레기 처리 방식에서 외국의 선진 사례 좋은 사례 있다. 그 다음에 뭐 도서관을 어떻게 조성하는지 이런 좋은 사례가 있다.
네네. 네.
그 다음에 뭐 공원 조성 방식에서 특별한 어떻게 이상한 좋은 데가 있다.
네네.
자, 맞아. 어느 의원이 관심 가질 수 있어. 근데 왜 무대기로 가?
예.
<laughs> 6, 7명이 다 무대기로 가. 첫째. 그 다음에 내가 그러면 그거에 관심이 있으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
아,
아까 인터넷이나 뭐 이런 통신 통해서 다 자료 수집하고, 근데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
그렇죠.
최종적으로 확인할 필요 있어. 그러면 나랑 행정공무원, 담당 공무원하고 그다음에 전문가 교수거나 누굴 세 명이 가야지.
담당자랑. 예.
그거는 지방의회에서 광역단체, 뭐 기초단체에서 충분히 돈을 대줘야지.
아,
그리고 한 달간 가도 돼.
아, 그런 사례는
그런
그렇죠.
아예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연수를 해외, 글쎄, 그런 식으로 운영해야지 별 관심도 없는 끼어가지고 상임위 7, 8명 우르르 간다.
예, 예.
가서 구경하러 가는 거지. 정말 필요하면 열흘도 아니에요. 1년 가 있을 수 있어. 그 의원은. 정말 필요하다면.
지금 이런 일들이 자꾸 논란이 되니까 지방의회에서는 그래도 나름 대안이다라고 내놓은 게 아까 박 의원님 잠깐 언급하셨습니다마는 홈페이지에다가 우리 어디 가겠소라고 이제 올려놓고
네.
주민들한테 공개하는 거죠.
공개하고.
그렇죠.
주민들한테 의견 듣고 또 갔다 와서는 보고서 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문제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으니
듣고, 예. 내고.
그렇죠.
이거 플러스 더 다른 대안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전 사후 심사는 맞는데 사전 심사할 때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사전 심사를 해야 되는 거지. 이 사람이 해당 위원님이거나 공무원이거나 전문가가 진짜 전문성을 갖고 있냐, 그동안에 실적이 있냐, 그런 부분에 그런 걸 사전에 검토하고 사후에는 갔다 와서 정말 부적절한 거 아니었냐, 너무 과잉된 게 아니었냐, 아니면 문제를 일으켰냐에 따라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여행정보에 대해서 담당자들한테.
아, 오, 물어내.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지 더 말 그대로 해외 연수를 통한 정책 역량 강화가 되지 않겠냐 싶다는 거죠.
<laughs> 박 의원님 어떤 보완이 필요할 것 같습니까?
당연하죠. 지금 말씀하신 권익위에서 조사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사실 세부 지침을 잘 만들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뭐 그 기업이 쓰는 기준이라든가 이런 거는 세부 지침 만들어서 요 외에는 못 쓰게끔 만들어 놓고, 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가는 거보다 가기 전에 사전 준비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번에 상임위에서는 어떤 예를 들면 환경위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소각장이든 매립장이든 아니면 또 다른 그 폐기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해외 벤치 모범 사례를 먼저 확인해서 그걸 직접 가서 보고 이게 우리 청시에 접목이 될 수 있느냐 해서 사전 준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준비가 철저히 하고, 그리고 갔다 와서도 정말 우리 시민들에게 우리가 어떤 걸 받고 어떤 걸 봐서 앞으로 우리 청주시는 이런 것들을 좀 정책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라고 또 보고서를 서로 제출해서 항상 벤치마킹 사례를 만들어야 되고요. 또 그리고 행안부에서도 사실은 전국 의회를 통해서 이런 모범 사례를 좀 뭘까 세미나 같은 것도 하고 토론도 해서 그런 모범 발굴 사례를 좀 만들었을 필요가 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다가 and, and, and 여기에다가 갔다 오신 의원님들 보고서만 그냥 써서 이렇게 보고하지 말고 한 판에 출연을 시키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들여서 어디를 가가지고 어떤 성과를 보고 우리 지역이 어떻게 접목시키면 되겠다고 보고를 어떻습니까? 그냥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끝내기 한 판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도 박 전 의원님께서 한번 먼저 하시죠.
변호사님. 아, 먼저 오늘 토스합니다.
저요? 아유. 자, 이 사자성어로 말하기면 사실 모든 제도에는 사실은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양인지검이라고 했습니다. 양날의 칼날이라고 할게요.
아하.
뭐냐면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정말 우리 시민들과 국민과 도민들에서 좋은 정책도 발굴하고 할 수 있는데 이 의원들이 가서 좀 악용하면 시민들의 신뢰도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베는 칼이 된단 말이죠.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사실은 이 좋은 제도를 잘 활용해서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범 공무 연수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해외 연수 오늘 논란과 관련해서 지금 상태라면 지금의 시스템이고 지금같이 욕을 먹는다고 하면 저도 고품격 사자성어로 딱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가지 마라. <laughs> 고품격 사자성어.
<laughs> 고품격 사자성어.
<laughs> 예.
<laughs> 지금 같으면 하지 마라.
일단은 그렇죠. 지금 같은 시스템 하에서는 별로 효과도 없고 계속 이런 문제 논란이 발생되니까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바뀌지 않는 한은 안 가는 게 맞는 거죠.
지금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은 의원들이 여러 가지 눈치도 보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점점 더 해외 연수를 안 가는 본인 스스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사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 시민들이 따가운 눈총이보다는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정말 응원을 해주시면 그분들이 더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활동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앞서서 잠깐 얘기했던 충청북도 의회 의원들의 해외 연수 비용이 예산이 1년에 한 1억 7천, 8천?
네.
이게 4년을 합치면 거의 7억이 넘는 돈인데 이거를 잘 활용하면 뭐 7억이 아니라 70억, 700억의 효과를 누리겠지만 아까 박 의원님 말씀처럼 잘못 활용하면은 지역의 어떤 살림살이 보태는 것만도 못하는.
못하는 거죠.
예.
우리도 고품격 토론 프로를 위해서 충북방송사에서 이렇게 뭐 해외연수 안 시켜주나?
예. 해외 연수? <laughs> 아니, 법을 잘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laughs>
활용하면.
행정사무감사 같은 것도 진행을 해야 되는 의회잖아요. 집행부 견제도 하고 감시도 하고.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정작 본인들은 잘 지키고 있는지를 묻는 대답에는 옛날에 이런 얘기 하다 보면 고 이주일 선생님 생각나요. 국회 활동하셨잖아요.
네.
후배 코미디언이 물어봤대요. 국회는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명언을 하셨잖아요. 말도 마, 거기는 더 코미디야 이랬다는데, 아, 우리 주민들한테 이런 얘기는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시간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 함께 리얼토크 한판!
한판!